예수와 함께한 아침, 매일 삼 분 큐티. 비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너는 네 이웃을 압제하지 말며 늑탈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레위기 십구 장 십삼 절 말씀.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 비판하지 마십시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말씀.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말씀. 노아의 둘째 아들 함의 실수를 기억하십시오. 그는 어느 날 아버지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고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달려나가서 다른 형제들에게 큰 소리로 떠벌립니다. 이렇게 함으로 아버지의 수치를 온 천하에 드러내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형제들의 노예가 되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함의 떠벌리는 이야기를 들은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수치를 드러내는 대신 옷으로 그 수치를 가려주었습니다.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주러 들어갈 때도 아버지의 수치를 보지 않으려고 뒷걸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행동은 아버지 노아와 하나님을 기쁘게 했고 그로 인해 두 사람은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비판하지 마십시오. 비판은 눈이 밝아진 사람들이 이것이 선이니 저것이 악이니 하면서 자신은 상대적으로 의롭고 상대방은 상대적으로 악하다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허물은 은폐하면서 상대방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것이 비판입니다. 깨달음, 노사 간에는 서로가 주인이라는 의식이 필요합니다. 적용, 나는 직장에서 권리와 의무를 잘 수행하며 더 나아가 그리스도의 대사로서의 직무를 잘 감당하는지 묵상해보자. 기도. 주님, 이 나라에 서로 사랑으로 이끌고 밀어주는 노사 문화가 정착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